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EIA, 미국 에너지 정보청이죠. 연례 에너지 전망, Annual Energy Outlook 2023 이걸 이제 보고서를 공개를 했는데 이 시나리오별로 2050년까지 장기 에너지 수요를 전망을 했습니다. 이것이 한국 조선업의 그 장기 전망에 아주 중요한 힌트를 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서요. 이걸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진행하기 전에 먼저 삼성중공업 지금 공매도 신용매수 외국인 지분율 이게 아주 그 핫한 그런 관심사인데 최근에 증감 추세 간단하게 정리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보시는 제가 그린 그 그림 보시면서 1월에 급증하던 외국인 매수세, 2월에는 매도로 돌변을 하더니 3월에 집중적으로 팔아치웠죠. 그러다가 이제 4월에는 이제 조금씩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거하고 정확하게 비례해서 공매도 잔고도 3월에 급증을 했고요. 신용매수도 이제 반작용으로 또 3월에 늘었는데 아주 조금 늘었습니다. 조금 늘었습니다. 아직 그 신용 매수는 본격적으로 유입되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신용 매수가 본격적으로 만약에 유입이 된다면 공매도하고 엄청난 이제 혈투가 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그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는 편이고요. 4월에는 공매도 잔고 지금 서서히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은 이제 지금 진행 중이니까 7일 현재까지 데이터를 모두 이제 반영한 겁니다. 그리고 20년 이후 장기 추세도 여러 번 본 그림인데 최근에 업데이트한 그림 같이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EIA는 석유류에 대한 국제 수요 지금 강하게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그 상황을 판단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2050년까지 미국의 그 석유류 생산 적어도 2022년 수준 이상을 지속할 것 같다. 근데 22년이 지금 거의 사상 최고치 금방 아닙니까? 그러니까 앞으로도 미국의 석유류 생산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역대급 수준으로 지속될 것 같다. 이런 뜻으로 이해가 됩니다. 미국은 global oil market의 핵심 부문이다. 주요 공급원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 한국 입장에서 본다면 한국은 에너지 생산 국가 아닙니다. 한국은 에너지를 수입을 해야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한국 입장에서도 안정적인 에너지원 확보를 위해서라도 미국과 아주 친하게 지내야 한다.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 EIA는 이 전망을 할 때 시나리오를 다섯 가지, 5 케이스를 이제 그 상정을 했습니다. 기준선이 있죠. 그 시나리오 만들 때 기준선. 기준선은 reference case 또는 baseline이라고 해서 22년 11월까지의 미국의 법과 규제를 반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2050년까지는 일단 새로운 법과 규제는 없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래서 22년 11월 중순까지니까 IRA 법도 그 영향을 다 포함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50년까지 브렌트유가 배럴당 한 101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이걸 전제로 한 어떤 시나리오라는 것이고요. 이게 기준 시나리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급이 증가하는 케이스, 보고서상에서는 High Oil and Gas Supply Case 이렇게 그 subtitle이 붙어 있는데 저걸 제가 번역하기를 공급이 증가하는 케이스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그래서 각 유정별, 각 가스 정별로 shale 가스 이런 것이 전부 다 한 50% 지금 22년 기준보다도 50% 늘어나고 새롭게 발견되는 유정과 가스 정도 한 50% 증가해서 그러니까 오일 가스 공급이 아주 높은 수준, 그게 이제 공급 증가 케이스이고요. 또 기술 혁신도 50%가량 증가한다. 이렇게 가정을 했다는 것이고요. 공급 감소 케이스, low oil and gas supply case이라는 것은 위에서 봤던 각 유정, 가스정, shale 가스, 뭐 새롭게 발견되는 이런 것들이 50% 정도 감소하고요. 그러나 기술 혁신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기술 혁신은 한 50% 개선되는 것을 가정해서 공급 감소 케이스를 봤고요. 그 다음에 약간 다른 건데 고유가 케이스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High oil price. 이거는 2050년까지 브렌트유가 190달러로 상승하는 경우를 가정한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WTI유는 미국 내 그 가격 지표고 국제 시장에서는 브렌트유가 이제 통용되니까 브렌트 기준으로 190달러 이렇게 하면은 고유가 상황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저유가 상황이라는 것은 low oil price case라는 것은 그러니까 오일 가격이 한 51달러까지 내려가는 경우 2050년까지 이렇게 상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다섯 개죠. 그래서 현재 그 기준 시나리오 reference case에서 요 경우에는 2050년까지 미국의 석유류 생산이 완만한 상승 보인다. Modest growth 보인다. 이렇게 봐서 2050년까지는 2020년 기준 한 10% 정도 생산량이 증가할 것 같다. 이렇게 봤습니다.
공급 증가 케이스에는 어떤가? 2022년에서 50년 기간 내에 미국 내 오일 생산 48% 증가할 것 같다. 이렇게 봤다는 거고요. 공급 감소 케이스는 미국 내 오일 생산이 22년보다 35% 줄어든다. 이렇게 예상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심각하죠. 예. 그 다음에 고유가 케이스. 이거는 미국 원유 생산이 2030년까지 급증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그 이후 2030년 이후에는 오히려 오일 생산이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상당히 재밌어요. 이걸 자세히 봤는데요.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일 가격이 브렌트유가 190달러까지 간다는 거니까 막 완전히 미친 듯이 폭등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막 전부 다 그 기름 퍼올리려고 혈안이 되니까 drilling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막 일어난다는 거죠. 막 연이어서 막 여기저기 막 구멍을 뚫려 쟁겼다는 거죠. 탐사, 오일 탐사하는 거죠. Drillship도 필요하고 이게 drilling 활발해져서 그러면은 새로 발견하는 그 유정은 생산성이 급격히 둔화될 거다. 즉 수익성이 매우 악화될 거다. 그래서 한 2030년 이후에는 오히려 새로운 유정 개발이 중단된다는 겁니다. 예, 수익성이 악화되니까. 그래서 신규 drilling이 중단되니까 2030년부터 50년까지 생산이 오히려 감소할 거다. 그래서 고유가 케이스에는 50년까지 증가되는 오일 생산량은 27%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급 증가 케이스가 예상하는 거 48%보다도 지금 현저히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그 미국의 오일 및 그 오일 관련 최종 제품 final product 수출은 그러니까 고유가 케이스, 이 케이스에 가장 크게 증가해서 2050년까지 하루에 한 913만 배럴 수출할 것 같다는 겁니다. 이게 2022년에 한 390만 배럴 수출한 거 대략 한 2배가량 될 것 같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저유가 케이스라는 거, 이거는 50년 수출량이 하루에 40만 배럴, 예? 41만 배럴 밑으로 40.7만 배럴 정도로 2022년 수출의 한 90%가량으로 팍 줄어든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볼 때 우리 그 조선업에 어떤 그 영향을 줄 것인가 시사점, 요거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컨테이너선 말고요. 컨테이너선은 다르고 어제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drillship이나 FLNG나 LNGC나 FPSO나 VLCC 이런 거는 에너지 산업의 필수 인프라를 제공하는 거 아닙니까? 핵심 장비 산업입니다. 장비 산업. 마치 반도체 장비 산업이 있는 것처럼, 예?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런 장비가 없다면 에너지 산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산업이 호황이면, 즉 에너지 가격이 강세이면서 동시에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게 되면은 그러면 조선업에는 호재입니다. 현재 한국의 조선업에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그런데 위에서 봤던 그 시나리오를 이제 적용을 하면은 급격한 유가 상승은 최상의 시나리오는 아니라는 겁니다. 유가가 적당한 강세를 유지하면서 미국의 오일 생산이 장기간 극대화되는 것, 이게 가장 바람직한 거 아니냐, 예, 이렇게 보입니다. EIA 분석 결과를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에 미국 내 석유류 소비는 크게 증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미국의 그 정산되는 물건은 그 물량은 거의 전부 수출용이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유조선과 가스 운반선 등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된다. 이걸 의미하지 않습니까? 미국의 전망은 글로벌 전망의 축소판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으로 인한 그 호황되는 정도, 그것의 일정 성수배만큼 세계 시장의 호황을 전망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전망치를 볼 때 에너지 분야에서는 EIA 전망이 가장 신뢰성이 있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바로 이런 점이 바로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조선업 그 호황의 어떤 그 원천 아닐까 이런 의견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주목되는 게 이겁니다. 미국에서 오일 생산이 증가하면 부수적으로 증가하는 것, 그게 바로 부생 메탄가스입니다. 메탄가스, 천연가스 아닙니까? 그래서 부생 천연가스입니다. 부생 그러니까 부생 수소 이걸 많이 생각 언뜻 떠올 수 있는데, 그러니까 부생 수소라는 것은 석유화학 제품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얻는 수소가스 아닙니까? 그래서 부생 메탄가스라는 것은 석유 퍼올릴 때 부산물로 얻어지는 천연가스를 말하는 겁니다. 예, associated gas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2050년까지는 이게 계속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미국발 LNGC 수요 증가하고 같은 말 아니겠습니까? 부생가스는 2010년까지만 해도 1.3 TCF, trillion cubic feet입니다. 이 정도 이제 생산이 돼서 미국 내 공급의 한 6% 정도였다는데, 이게 2022년에는 5.6 TCF, 즉 미국 내 총 공급량의 15%까지 지금 증가해 있는데, 이번 그 EIA 전망에서는 2050년까지 미국 총 천연가스 생산의 거의 20%를 차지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케이스에 따라서는 32%까지 증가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전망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부생가스 제일 많이 생산되는 것이 저 Permian Basin입니다. 미국 대륙을 딱 놓고 볼 때 남서 지역 아닙니까? 남서, Southwest 지역. 거기가 이제 대표적인 오일 생산 지역인데, 저 Permian Basin에서 그 생산되는 부생가스가 미국 전체 부생가스의 한 3분의 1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유가가 오르고 그래서 오일 생산이 증가하게 되면은 그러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가스도 많이 갖고 있는 그 유정들에서 오일 생산이 계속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메탄가스나 오일이나 그러니까 생긴 원천, 옛날에 살았던 생명체 아니겠습니까? 예, 저게 바로 그 예? 유기화합물이니까 예? 옛날에 살았던 생명체. 그래서 저희 통찰에 의하면은 저거 노아 홍수 때 몰살당한 인간과 동물이라는 겁니다. 예, 그 시체라고 봅니다. 시체가 고온 고압으로 변형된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이와 관련된 영상도 이전에 한번 아주 매우 자세하게 다룬 적이 있습니다. 예, 제가 노아 홍수 당시에 지구상에 있었던 인구 총 숫자도 한번 추정을 하고 그랬었죠. 예. 하여튼 이게 본론은 아니니까 이 정도 하고요. 그래서 유정, 기름 위에는 항상 천연가스도 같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옛날에는 천연가스는 별 가치가 없었죠. 그러니까 필요한 거는 금은 황금, 기름이 필요했죠. 기름 필요하기 위해서는 가스를 걷어내야 하잖아요. 예? 왜냐하면은 고온 고압 상태니까 가스가 꽉 누르고 있으니까 가스를 걷어내면은 기름이 밑에 꽉 눌려있던 기름이 위로 그냥 뿜어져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가스를 뿜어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름을 뿜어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까? 기름이 금은 황금이었지 가스는 별 가치가 없었잖아요, 옛날에는. 예, 그랬는데 이제 그 오일 생산이 늘어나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가스도 많이 포함하고 있는 그 유정에서 오일 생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게 됩니까? 유정이 서서히 노화되죠. 예, 유정도 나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가스 함량이 더 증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생 메탄이 점점 더 함량이 많아지게 되는데 지금 이제 앞으로 이 IRA법이 이제 시행이 되고 또 저탄소, 그러니까 오일을 생산할 때도 탄소 배출이 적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영향 때문에 이 부생 메탄이 점점 더 어떤 경제적인 자원이 되어 간다는 거죠. 가스 자체의 가격도 올라가는 면도 있고요. 그래서 과거에는 메탄 유출이나 메탄 태우는 거, venting and flaring 그 methane 여기에 대해서는 거의 신경을 안 썼는데 앞으로는 여기에서 벌금이 부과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 부생가스 회수하는 게 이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엄청 증가할 것이다. 이 말은 팔아야 할 가스가 증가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이거는 액화시켜서 LNG로 전 세계 시장에 배로 배달해서 파는 방법이 대안 옵션이라는 거죠. 이게 유일한 옵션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생가스 시나리오별로 여기 이 추정한 걸 보면은, 그러니까 기존 시나리오, reference case에서는 25년에 한 7.2 TCF 나오던 게 50년에는 8.8 TCF까지 올라간다는 것이고, 만약에 high oil price가 고유가 상황이 된다면은 2035년에 이 부생가스가 피크치를 이루어서 13.6 TCF까지 생산이 된다는 겁니다. 엄청난 양이죠, 이거. <laughs> 부생가스만 이 정도 나온다는 거죠. 이게 바로 미국 국내 공급량의 거의 30%까지 차지할 수 있다. 예를 들면 뭐 이 정도 되면 또 한번 그 가스 가격 급락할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low oil price, 저유가 상황이 되면은 부생가스 생산은 50년까지 감소한다. 뭐 이렇게 갖고 이렇게 시나리오를 제시를 했습니다. 또 이제 그 관련해서 미국의 에너지 소비 패턴, 요것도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50년까지 미국의 에너지 소비 패턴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예. 한국한테도 시사하는 바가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미국이라는 것은 일종의 문명 세계의 축소판이라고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령 뭐 한국이나 이런 데서 저런 50년까지 장기 전망을 비교적 정확하게 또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다 공개하면서 발표하는 곳이 없지 않습니까? 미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중시해야 되고요. 우리는 이 데이터를 잘 활용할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에너지 소비가 앞으로 증가할 것이냐 감소할 것이냐, 이제 요 factor를 놓고 볼 때 에너지 소비 감소 요인을 지금 EIA가 제시한 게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에너지 사용 효율이 지속적으로 개선된다는 겁니다. 이게 앞으로 에너지 소비 감소 요인이라는 겁니다. 아주 흥미롭습니다. 가령 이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 GDP를 생산하려면 에너지를 투입해야 됩니다. 근데 같은 GDP를 생산할 때 에너지를 덜 투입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효율 개선 때문입니다. 그렇고, 그러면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는 요인은 뭐냐? 경제 성장이죠. 경제 성장. 경제 성장이라는 것은 GDP를 늘어난다는 거니까 GDP를 더 늘리려면은 반드시 추가로 에너지가 투입돼야만 합니다. 예. 이건 불가피합니다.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그리고 인구 증가도 원인이 되죠. 인구 증가하면은 한 사람당 에너지 사용량이 있을 테니까 그러면 늘어나는 인구 곱하기 1인당 에너지 사용량 곱하면 증가되는 에너지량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구 증가할 때 지금 한국이나 일본, 중국 같으면은 절대 인구 자체가 감소하고 있는데 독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스도 마찬가지고 절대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 말은 이게 진행된다면은 장차 다른 조건 동일할 때 한국의 에너지 소비량은 감소할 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외에 다른 국가, 가령 미국 같으면은 그러니까 인구 성장률이 줄어들 뿐이지 인구 자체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예. 성장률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예. 그 점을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여행이 증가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증가 요인인데, 그래서 EIA가 말하는 것은 미국에서 50년까지 에너지 소비는 증가 요인이 감소 요인을 지속적으로 상쇄한다. 그래서 에너지 end user별, 예? 에너지 end user, end user 네 가지로 나누었는데 뒤에서 곧 나옵니다. 그래서 에너지 end user별로 에너지 소비는 0%에서 15% 사이, 그 사이에서 증가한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즉, 다시 요약하면은 EIA에 의하면은 50년까지 미국에서 에너지 소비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소비가 15% 증가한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높은 속도입니다. 저거. 예, 그렇고요. 그래서 에너지 end user를 산업 부문, 운송 부문, 주거 부문, 상업 부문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나누어서 그 그림을 그리고 분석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산업하고 운송 부문은 경제 성장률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경제 성장하려면 에너지 소비가 뒤따르잖아요. 다른 조건 동일하면은 GDP 증가시키려면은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를 해야 합니다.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22년부터 50년까지 산업 분야 에너지 소비는 5%에서 32% 사이 증가할 것 같다. 야, 이건 뭐 엄청 변동이 심하잖아요. 5%에서 32%까지. 운송 부분은 마이너스 10% 감소해서 8% 증가까지가 변화폭이라는 겁니다. 그렇고요. 예, 하여튼 그 산업 부문, 운송 부문은 변동성이 매우 심하고 글로벌 경제 성장률에 바로 의존한다. 이게 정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앞으로 점점 더 에너지의 전기화가 증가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에너지의 전기화라는 것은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어 사용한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하는데, 이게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이유는 발전 분야 기술 혁신 계속되고 있고, 그 다음에 효율 개선 지속되고 있고, 또 탄소 제로 발전 비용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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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가급적 에너지를 전기로 사용하게 된다, 이런 뜻이고요. 이거는 뭐 수십 년 지금 진행되어 온 추세가 앞으로도 2050년까지도 계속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령 그 전기 소비는 주거 부문과 운송 부문에서 가장 크게 증가할 것 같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유는 냉방 수요하고 전기차 비중 확대 때문이라는 겁니다. 가령 난방이건 냉방이건 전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예? 온도를 올릴 때도 온도를 내릴 때도 에너지가 필요하죠. 에너지 없이는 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난방으로 온도를 올릴 때는 가령 나무를 태우건 석탄을 태우건 석유를 태우건 가스를 태우건 전기로 하건 다 할 수 있습니다. 난방은. 그러나 냉방은 어떻습니까? 전기로만 해야죠. 그렇잖아요. 예. 예? 냉방은 전기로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냉방할 때는 나무, 석탄, 가스 이런 걸로 전기를 만든 다음에 냉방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 주거 부문과 운송 부문에서 전기 소비 앞으로 가장 크게 증가할 것 같다. 근데 요 주거 부문이 소비한 전기 에너지 양, 여기서도 재미있는 게 나와서 22년에 5.1 quad를 사용했다는데 50년까지 5.9에서 6.3 quad로 늘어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quad라는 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quad, quadrillion 준말이고 quad 10의 15승, 단위가 천조입니다. 천조. 10의 15승이니까. 그래서 미국의 연간 전기 생산량과 같은 이런 대규모 에너지를 측정하는 단위입니다. 단위. 근데 표준 단위는 아니고요. 비표준 단위라고 합니다. Quad. 예. 이렇게 이제 많이 늘어난다는 거고, 여기서 이제 전기차 이야기가 나오면서 요거 아주 흥미롭습니다. 22년에 전기차 미국 자동차 시장에 대략 한 6 내지 7%를 차지했는데 요거 충전하기 위해 구매한 전기가 0.1 quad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2050년에는 전기차 충전하기 위해 필요한 전기가 0.6 quad에서 1.3 quad 이렇게 되는데 대략 최대한 20배까지 늘어날 것 같다는 겁니다. 20배. 근데 저게 이제 되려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하는 더 안전하고 더 가볍고 더 효율적이고 더 값싼 배터리가 나와야 되지 않겠나. 현재의 리튬이온 배터리는 저 불가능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산업 부문 그 전기 수요는 경제 성장에 이제 그 가장 큰 영향을 받는데 최소 3% 성장하거나 최대 36 내지 38%까지 성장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조금 전에 뉴스를 봤는데요. 뭐 이재명이 자청을 해서 어저께 뭐 외신 기자회견을 했는데 거기서 미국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Are you 이재명 a dangerous man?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예. 그 뜻은 당신 이재명 그 위험 인물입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겁니다. 당신 수하가 자꾸 죽어 나갔으니까 뭐 다섯 명이나 죽었다니까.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언어의 법칙을 생각해 봅니다. Are you a dangerous man? 이렇게 물었으니까 답은 둘 중 하나입니다. 1. Yes, I am. 다음에 쭈글쭈글 하던가. 두 번째, No, I am not 하고 쭈글쭈글 하던가. 예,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언어의 법칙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이죠. 예, Are you dangerous man? 이렇게 물었으니까 Yes, I am 쭈글쭈글 하던가 No, I am not 쭈글쭈글 하던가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전혀 딴소리 하고 있습니다. 예? 기자회견 하는 거 보십시오. 딴소리 하고 있죠. 그래서 이재명 자네는 기본이 안 돼 있다 이거. 예. 좀 자꾸 나대지 말고 찌그러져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